저희 조코피TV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지미 버틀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버틀러에 대한 소식들이 뭐 계속 쏟아져 나오는데, 사실 뭐 경기 내적인 것도 재미있지만 또 버틀러 정도 되는 이런 뭐 슈퍼스타, 그리고 버틀러 정도 되는 이런 카리스마의 소유자가 트레이드를 요구하고 또 팀과 불화를 겪는다는 소식을 우리가 뭐 시즌 동안 쉽게 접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버틀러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일단 버틀러는 뭐 행복하지 않습니다. 지미 버틀러 1월 3일 경기 직후에 마이애미에서 뛰는 게 행복하지 않다. 내가 원하는 건 농구를 통해서 즐거움을 되찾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트레이드를 요청했습니다. 자, 마이애미 구단 뭐 굉장히 강성이죠. 뭐 Heat culture, 팻 라일리 보스, 또 뭐 알론조 모닝, 또 오른팔, 마치 뭐 두목을 보좌하는 그런 이 뭐 보디가드처럼 딱 이렇게 마이애미는 무언가 선수에게 절대 끌려다니지 않겠다, 슈퍼스타에게 고개 숙이지 않겠다라는 기조가 굉장히 강한 구단이에요. 역사가 얼마 지나지 않았거든요. 댈러스, 그 다음에 뭐 미네소타, 올랜도 매직 등등과 함께 역사가 이제 뭐 한 40년 정도도 채 안 됐습니다. 저보다 더 구단의 역사가 더 어려요, 제 나이보다. 그런데 마이애미는 확실한 또 Heat culture가 있기 때문에 저 이야기를 바로 듣자마자 징계를 때렸습니다. 7경기 동안 나서지 못한다. 앞으로 지미 버틀러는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뜻이 없고, 그리고 팀 분위기를 해쳤기 때문에 출장 정지를 때린다. 그래서 결국 버틀러는 지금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계속해서 지미 버틀러를 뭐 문의하고 있는 팀은 당연히 있습니다. 나이는 89년생, 굉장히 많은 편이고 또 가는 팀마다 뭐 불화를 겪기도 하지만 실력은 리얼이고 또 큰 경기에서 강한 면모가 있기 때문에 여러 팀들이 문의를 했다고 해요. 자, 버틀러의 트레이드 발언 전후로 행선지로 꼽혔던 팀들을 뭐 대략적으로 뽑아보자면 밀워키 벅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그리고 시카고 불스 컴백설도 있었습니다. 또 멤피스 그리즐리스, 현재 여러 배팅 시장에서 가장 행선지의 확률이 높은 팀으로 꼽히는 게 멤피스고, 그리고 피닉스 선즈. 피닉스 선즈랑은 도대체 어떻게 트레이드를 하겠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혹은 피닉스의 언론 플레이인지는 모르겠는데 계속해서 피닉스 선즈와도 링크가 돼 있습니다만, 피닉스와 마이애미가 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벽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실상 저는 가능성은 없다고 봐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가질 수 있는 의문 하나, 버틀러가 과연 트레이드가 될 수 있긴 할까? 트레이드가 가능하긴 한 걸까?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버틀러는 본인이 여전히 전성기 구간에 놓여 있다. 이렇게 믿고 있다고 합니다. 뭐 그런 자존감, 뭐 자신감, 자부심은 있어야죠. 예, 35살이긴 하지만 still in his prime, 아직까지 내가 전성기에 놓여 있다고 지금 믿고 있는 거죠. 자, 버틀러는 현재 1989년생이고요. 또 NBA 14년 차입니다. 최근 5시즌의 성적을 놓고 보자면 출전 경기는 255경기밖에 안 됩니다. 항상 뭐 정규 시즌 때는 20경기 전후로 빠지는 게 뭐 일단 기본이고요. 자, 하지만 출전했을 때 잘하는 건 뭐 버틀러의 가장 큰 미덕 가운데 하나죠. 33.5분 뛰면서 평균 21.3득점, 리바운드 6개, 어시스트 5.6개, 필드골 50.8%, 3점은 좀 떨어집니다. 3점은 뭐 좋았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볼륨이든 효율이든. 자, 하지만 1.7 스틸, 또 수비에서 보여주는 여러 가지 범용성, 락다운 디펜더이자 또 훌륭한 팀 디펜더이기도 한데 나이는 들었지만 여전히 뭐 양방향 플레이어죠. 예, two-way player, 공수 겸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버틀러가 훌륭한 팀에 가서 또 새로운 동기부여를 얻고 또 훌륭한 경쟁심과 함께 뛴다면 아직은 2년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또 버틀러가 지금 마이애미와 완전히 틀어지면서 본인은 새로운 동기부여를 얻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버틀러에게 굉장히 많은 관심을 또 내보이는 팀이 있기 마련이고 버틀러 본인도 아주 큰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점점 트레이드에 대한 꿈이 멀어지는 느낌입니다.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버틀러에 대한 관심이 없다, 뭐 이런 루머가 나왔었고, 또 버틀러 트레이드 대가로 위긴스나 쿠민가를 보내길 꺼려하죠. 그렇다면 마이애미가 골든스테이트와 굳이 딜을 할 필요는 없죠. 일단 쿠민가를 초기 협상에서 문의했지만 당연히 워리어스는 쿠민가를 내보내기를 꺼려하고, 마이애미 구단의 기조는 선수들을 이렇게 트레이드할 때 항상 뭐 드래프트 에셋도 중요하지만 당장 팀이 이길 수 있는 선수를 데려오는 걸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위긴스나 쿠민가가 끼지 않으면 마이애미 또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딜을 할 이유가 없고, 골든스테이트 또한 현재 버틀러보다는 드레이먼드 그린과 호흡을 맞출 수 있는 빅 맨 자원들, 예를 들어서 니콜라 부세비치, 존 콜린스, 워커 캐슬러, 마일스 터너 이런 선수들에게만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버틀러와 한솥밥을 먹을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진 상태고요. 자, 멤피스 그리즐리스 현재 배팅 시장에서 버틀러의 가장 유력한 행선지로 꼽히고 배당도 상당히 이 멤피스 쪽으로 많이 기울었습니다만, 멤피스는 버틀러 트레이드에 데스먼드 베인이 포함되는 걸 꺼립니다. 당연히 베인은 가면 안 되죠. 버틀러를 트레이드 한다면 마커스 스마트, 룩 케너드, 그 다음에 브랜든 클락 이런 선수들이 들어가야 되고 베인은 절대 끼지 않을 겁니다. 아예 그럴 일이 없고요. 자, 그리고 이 NBA 인사이더인 크리스 헤인즈의 보도에 따르면 멤피스 그리즐리스가 또 버틀러로부터 캠프로부터 트레이드에 의향이 없다라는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도 결국에는 멤피스의 가능성도 낮아졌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정말 트레이드될 가능성이 있다면 버틀러 캠프 측에 그렇게 이야기를 할 이유도 없고 또 당연히 언론에 흘릴 텐데, 일단 그 이후에 뭐 추가로 나온 아주 세부 사항이 없기 때문에 멤피스도 현재로선 가능성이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피닉스 선즈입니다. 자, 피닉스 선즈는 버틀러가 원하는 계약을 맞춰줄 수 있는 유일한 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버틀러가 원하는 계약 규모는 2년 111밀입니다. 이거는 이제 플레이어 옵션을 포기하고 opt-in 말고 opt-out을 하고 1년을 더 계약을 맺는 건데 연평균 55밀 달러 이거죠. 자, 그리고 맷 이시비아 구단주도 그런 금액을 줄 수 있는 의향이 있다, 뭐 이런 루머도 나왔었고요. 또 버틀러는 케빈 듀란트, 데빈 부커와 함께 뛰길 원합니다. 자, 버틀러는 듀란트와 함께 2016년 올림픽 때 또 같이 호흡을 맞춘 바가 있죠. 네, 그리고 버틀러가 지금 contender 팀에 가서 우승을 할 수 있는 혹은 우승을 노릴 만한 그런 팀들이 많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피닉스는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특히나 듀란트, 데빈 부커, 브래들리 빌보다는 듀란트, 데빈 부커, 버틀러의 핏이 훨씬 좋습니다. 이걸 버틀러가 모를 이유가 없고, 그리고 날씨도 굉장히 따뜻하고, 또 지미 버틀러가 원하는 돈을 줄 수 있는 유일한 구단인 것처럼 지금 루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피닉스 선즈가 계속해서 버틀러와 링크가 돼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미 버틀러가 만약에 피닉스 선즈로 간다면 일단 트레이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버드 계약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 버틀러는 나이가 36살이 됐기 때문에 버틀러 같은 경우에는 최대로 보장받을 수 있는 기간이 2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opt-in을 한다면은 그 뒤에는 1년 단위로밖에 계약이 안 되고요. 반대로 opt-out을 한다면, 그러니까 플레이어 옵션을 본인이 포기하고 그냥 나간다면 2 플러스 1 max 계약이 가능하죠. 네, 그래서 당연히 2 플러스 1은 플레이어 옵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브래들리 빌의 salary가 빠지고 그걸 이제 버틀러로 채울 수 있는 팀이 피닉스밖에 없기 때문에 버틀러는 당연히 피닉스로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클 수밖에 없죠. 하지만 브래들리 빌이 트레이드 거부권을 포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3의 팀을 찾아야 되고, 여러 가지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피닉스 선즈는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바비 막스, 저도 salary cap 공부를 할 때 이 바비 막스의 글을 많이 보는데, salary 전문가 바비 막스가 추천하는 밀워키 시나리오가 있어요. 밀워키 행 시나리오. 일단 밀워키가 지미 버틀러를 받습니다. 그리고 디트로이트를 끌어들여요. 그래서 디트로이트가 팻 코너튼을 밀워키로부터 데려오고 밀워키로부터 2031년 2라운드 픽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서 마이애미는 뭘 받냐? 밀워키로부터 크리스 미들턴과 바비 포르티스, 그리고 밀워키의 2031년 1라운드 픽을 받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삼각 팬티가 아니라 삼각 딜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딜을 바비 막스는 추천하는 것일까? 살펴보니까 일단 밀워키는 물론 바비 포르티스가 빠지면 이 밀워키 벅스의 안 그래도 약점인 인사이드의 물량이 떨어지긴 하지만 지금 크리스 미들턴은 사실 이런 표현은 좀 죄송하지만 맛이 갔거든요. 그러니까 미들턴과 포티스 내보내고 버틀러 데려온다? 이거는 실질적인 전력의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미들턴과 바비 포르티스를 내보내고 그 다음에 팻 코너튼도 떠나기 때문에 버틀러가 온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인 salary cap이 낮아져요. 그러면 second apron을 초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자, 반대로 디트로이트는 팻 코너튼의 연봉을 본인들이 가져오는 대신에 salary cap을 채우는 효과가 되죠. 왜냐하면 undercap이니까. 그리고 밀워키의 2031년 저 멀리 가 있는 2라운드 픽이긴 하지만 그래도 짤짤이로 껴서 salary cap 채우고 픽 한 장 받아오면 뭐 그냥 뭐 떨어지는 콩고물 받는 거죠. Not bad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자, 항상 버틀러의 트레이드 대가로 팀 승리를 이끌 수 있는 선수를 선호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본다면 크리스 미들턴은 애매할 수 있어요. 자, 하지만 바비 포르티스는 에릭 스폴스트라 감독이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는 유형의 선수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또 기량이 남아있고, 네, 그리고 first apron을 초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미들턴의 salary는 지미 버틀러보다 20mm 싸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미들턴이 제 몸값을 못한다가 하더라도 미들턴의 몸값은 꽤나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버틀러가 opt-in을 하나 미들턴이 opt-in을 하나 사실 마이애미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인데 20mm나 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salary 디자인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도 사실은 미들턴과 포티스로 쪼개는 게 훨씬 낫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비 막스는 이 트레이드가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또 내다봤고, 저도 자세히 살펴보니 이 트레이드는 서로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현 시점에서 마이애미 히트가 다른 팀으로부터 제안을 받은 이 트레이드는 전혀 매력적이지 않은 상황이라고 해요. 그러면 마이애미는 일단 지금 서둘러서 준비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제안들이 죄다 별로야, 죄다 엉터리야. 그런데 그냥 버틀러 급하게 내보내자고 확 딜을 해버리면 뭐 이거는 한 2, 3년 동안 고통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드 협상은 현재 지지부진한 상황이고요. 7경기 출전 징계가 끝난 직후에 일단 버틀러가 트레이드가 되지 않는다면 버틀러는 마이애미 소속으로는 뛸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맞는 거죠. 내가 떠난다고 하더라도 떠나기 전까지는 태업이 아니라 이상한 one leg 3점을 던지고 성의 없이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일단은 마이애미 히트 유니폼을 입고 히트 소속으로 있는 한은 최선을 다해야겠죠. 왜냐? 출전 정지 받으면 무급이에요, 무급. 내가 돈 날리는 거야. 두 번의 실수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버틀러의 딜이 2월 6일 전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버틀러가 2월 6일 전까지는 마이애미 유니폼을 입고 최선을 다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마이애미가 계속 뭐 욕심을 낸다든지 아니면 시장 평가가 냉혹하다든지, 그러니까 버틀러를 영입하는 대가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제안만 들어온다면 마이애미는 당연히 버틀러를 트레이드하지 않겠죠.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 마이애미에게도 고민은 있다. 왜냐하면 버틀러가 올 여름에 플레이 옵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opt out을 하면 깔끔하게 FA가 되는데 opt out 할까요? 저는 무조건 opt in 한다고 봅니다. opt in을 해서 나 마이애미 소속이지만 우리 1년 동안 꽤나 불편하지 않겠어? 트레이드 해줘. 이게 선수에게는 마치 제임스 하든이 필라델피아에서 그랬던 것처럼 엄청난 무기가 되는 거죠. Opt-in을 했기 때문에 내 팀 소속인데 얘랑 죽어도 한 달도 가기 싫은데 1년을 가야 되니 트레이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높은 시나리오가 이번 트레이드 데드라인 전에 버틀러가 팀을 떠난다기보다는 버틀러가 이번 시즌 어떻게든 그냥 마이애미에서 눈 꼭 감고 뛰고 그 다음에 opt-in을 한 다음에 트레이드 해라. 저는 이 시나리오가 가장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참 NBA 계약은 복잡하죠. 네, 그래서 팀 옵션이냐 플레이 옵션이냐 굉장히 중요하고요. 트레이드가 되느냐 아니면 뭐 그냥 팀을 옮기느냐, 버드 권한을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나이에 따른 또 연봉 계약을 또 몇 살 때 하느냐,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참 복잡하면서도 재밌는 게 또 NBA의 salary고 그 다음에 계약 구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당분간 버틀러 드라마는 계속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좀 빠진 느낌이고, 그리고 멤피스 그리즐리스도 한 발 물러난 그런 상황인데, 밀워키 벅스가 또 갑자기 다크호스로 떠올랐고 이 바비 막스가 제안했던 저 딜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버틀러의 트레이드는 어떻게 될까요? 아주 궁금합니다. 또 새로운 소식이 들어올 때마다 제가 정리를 해서 또 여러분과 함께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꽉 눌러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